이번 시간 키워드는 프레임, 영상 데이터, 런웨이입니다.
일상을 영상으로 남겨줘 에이아이로 영상 편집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영상 생성의 원리를 알아보는 것과 텍스트를 비디오로 변환하는 것, 그리고 짧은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로 비디오를 만드는 원리를 알아보기 전에 영상 데이터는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공부할 때 이미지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 데이터는 빨간색과 초록색과 파란색 숫자 덩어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사진처럼 보이지만 컴퓨터는 계산하는 기계이기 때문에 숫자 값만 해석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컴퓨터에게 이미지 데이터를 줄 때는 알지비 값으로 바꿔서 전송을 해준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 데이터와 영상 데이터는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을까요? 네, 바로 이미지 데이터와 영상 데이터는 어떤 시간 개념의 차이를 더 추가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이 어, 책으로 낙서를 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교과서 같은 데 구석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그것을 촤르륵 넘겼을 때 마치 애니메이션처럼 어, 움직이는 그림들을 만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 장난 다들 해보셨죠? 이것처럼 고정되어 있는 이미지가 아니라 조금씩 다른 그림을 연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영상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미지보다 영상은 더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겠다는 생각이 들죠? 영상 데이터는 이미지 데이터보다 조금 더 많은 숫자 값을 갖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시간이 흐른다고 표현을 했는데 영상에서는 프레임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사람 눈은 엄청나게 빠르게 사진을 넘겨줘야 영상이라고 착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 프레임이라는 거는 육십분의 일 초를 나타내요. 그 정도로 빠르게 움직여야 우리 눈에서 어, 이게 이미지가 부드럽게 변화하고 있다라는 것을 착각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프레임이라는 숫자 값도 들어가고요. 또 영상의 그 장면들이 바뀌잖아요. 그런 이제 클립도 데이터에 포함이 됩니다. 네, 그러다 보니 여러분 이미지와 비교해 봤을 때 영상의 데이터는 훨씬 더 거대한 숫자 덩어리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수억 개의 숫자 덩어리로 되어 있어요. 아주 작은 영상도 말이죠. 이런 것들을 학습해서 뭔가 요약해 주는 것이 바로 머신러닝이 하는 일이라고 했죠. 우리가 이런 그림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고양이가 막 움직이는 장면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엄청나게 많은 숫자 덩어리가 컴퓨터에게 들어갑니다. 컴퓨터는 아, 이것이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활동을 한다고 했죠. 이것이 바로 머신러닝이 하는 일이고요. 이것을 나중에 요약된 숫자로 바꿉니다. 아, 이것은 고양이가 있는 영상이다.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머신러닝의 원리이고 생성형 에이아이는 여기에 조금 더 추가됩니다. 여러분, 그럼 고양이라는 글자가 있을 때 거꾸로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이것을 영상으로 바꿔주는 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은 글자만 넣어줘도 영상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딥러닝들이 서로 같이 일을 하면서 비디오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유사한 가짜 비디오를 만들어내는 이런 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거대한 숫자 덩어리를 작은 숫자로 요약해준다. 이것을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이제 구체적으로 어, 영상을 직접 만들어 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살, 활용할 플랫폼은 런웨이라고 하는 영상을 만들어주는 플랫폼입니다. 이 런웨이는 창작자를 위한 이미지 영상 제작 플랫폼이고요. 코딩을 할 줄 모르는 예술가나 일반인 학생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아주 쉬운 어, 기능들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런웨이를 검색하실 때는 어, 그냥 런웨이로 검색하시면 그 모델들이 워킹하는 그 장면들이 검색이 될 테니까 런웨이에다가 엠엘까지 붙여서 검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 엠엘의 의미는 머신러닝이겠죠? 음, 같이 한번 검색하면서 회원가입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검색창에 런웨이 엠엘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런웨이라고 올라오는 사이트가 있죠. 이곳에 접속을 해주세요. 여기도 역시 회원가입이 필요한데요. 여기 sign in이라고 되어 있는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회원가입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회원가입은 이메일로도 가능하지만 음, 구글 계정을 이용해서 가입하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 계정을 클릭해서 쉽게 회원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은 스킵을 할게요. 네, 광고판은 닫아 주시고요. 처음 접속을 하시면 여러분 메뉴와 어떤 내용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왼쪽에 메뉴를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비디오와 이미지 그리고 좀 그 밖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비디오는 첫 번째는 어, Generate Video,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Edit Video, 영상을 쉽게 편집할 수 있는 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소리와 자막을 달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을 편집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사진을 생성하는 기능도 있고요. 사진을 편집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쓰리디 형태로 바꿔주는 그런 메뉴도 있고요. 또 에이아이 트레이닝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실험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델들을 우리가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에이아이 트레이닝에는 구체적으로는 여러 가지 딥러닝 모델들을 우리가 체험해 볼 수가 있거든요. 비슷한 이미지를 막 만들어낸다든지 아니면 비슷한 스타일로 막 바꿔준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모델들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영상을 생성하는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화면에 보시면 이 Text to Video라는 게 있고 Image to Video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오늘 우리 두 가지를 해볼 건데요. 먼저 Text to Video에 들어가 볼게요. 네, 사용 방법들이 있는데 궁금한 친구들은 읽어보고 아닌 친구들은 이렇게 스킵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사용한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여러분 많이 보신 익숙한 화면이죠. 어, 우리가 이렇게 텍스트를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입력하는 것을 뭐라고 했죠? 프롬프트라고 했죠. 프롬프트를 입력해주고 이 프롬프트를 바탕으로 생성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텍스트에 뭘 넣어볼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들판을 뛰노는 고양이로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여러분, 어, 런웨이는 영어로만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하는 내용을 영어로 바꿔줘야 됩니다. 영어가 약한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었죠? 우리가 이전에 구글 번역을 이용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구글 번역을 탭을 열어서 같이 열어놓고 해볼게요. 들판을 뛰는 고양이. 굉장히 간단해서 사실 여러분 영작을 해서 하셔도 되고요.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 구글 번역을 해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좀 아쉬운 점은 어, 런웨이 무료 버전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텐데 이 무료 버전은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있냐면 그 영상이 한 오 초 정도로 제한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모델을 총 세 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든 프로젝트가 세 개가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못 쓰는 거냐? 그건 아니고요. 이전에 있던 거를 삭제하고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오늘 우리가 두 가지를 해볼 거기 때문에 오늘 실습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generate를 하면 네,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릴 거예요. 왜 더 많이 걸릴까요? 이미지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지는 색상값하고 그 픽셀의 너비와 높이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영상을 변형하는 일은 아까 시간 개념, 프레임도 들어가고 또 클립의 개수 이런 것들도 들어가다 보니까 계산량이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죠. 그래서 여러분 잠깐 기다려주시면 결과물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기다렸더니 이제 백 퍼센트가 됐죠. 이제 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 초 정도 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 음, 여러분 굉장히 간단한 키워드를 넣었는데도 어, 꽤 그럴듯한 영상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좀 더 시간이 길었으면 고양이가 막 움직였을 텐데 지금 잘 많은 움직임은 아니지만 고양이가 뭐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이는 이런 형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조금 인공지능이 만든 영상에 어떤 특징들이 좀 있죠, 여러분? 어떤 게 있습니까? 지금 다리가 좀 불분명하죠? 네 개가 만들어졌어야 되는데, 네. 이런 경우에 여러분 이렇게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다시 만들어주는 방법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인공지능이 아무래도 맥락을 잘 이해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가끔 사람의 손가락을 이렇게 놓치고 그린다든지 아니면 동물들의 다리를 하나 빠뜨린다든지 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고요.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응용할 수 있을까 어, 선생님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선생님이 생각한 콘텐츠는 그겁니다. 위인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영상으로 한번 바꿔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평소에 좀 좋아했던 헬렌 켈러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을 영상으로 한번 바꿔보는 거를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헬렌 켈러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아마 장애를 극복한 위인으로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음, 헬렌 켈러는 굉장히 글도 많이 남기셨고요. 어, 사회운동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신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헬렌 켈러는 앞이 안 보이는 분이셨잖아요. 근데 하루는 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초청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 가실 일이 있었고 어, 어떤 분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했더니 헬렌 켈러가 그거에 대해서 편지를 쓰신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어떻게 설명했을 것 같으세요? 어, 별 얘기가 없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죠? 그런 생각이 들죠? 근데 선생님이 그 편지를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대략 번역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나는 땅과 하늘 사이에 서서 인간의 두뇌와 손에 의해 만들어진 낭만적인 구조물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이글거리는 태양의 눈에 필적하는 빛이었습니다. 나는 폭풍과 정령의 소란 속에서 그것이 고요하게 똑바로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철근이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토르의 망치가 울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불굴의 강철, 불꽃의 번쩍임, 검처럼 생긴 못을 보았습니다. 숙련된 작업자들이 거대한 대칭 구조물을 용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인간이 연약하지만 굴하지 않는 손길로 이 탑을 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 앞이 안 보이는 분이 어떻게 이렇게 썼을까요? 네, 같이 가셨던 지인들에게 대신 봐달라고 했고 자신의 이제 감상, 감상을 이야기로 이렇게 풀어낸 것이죠. 이게 참 멋져서 우리 눈이 안 보였던 헬렌 켈러 여사가 어떻게 엠파이어 빌딩을 상상했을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로 만들어보는 그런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은 제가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로 이 장면을 이미지로 만들어본 사진인데요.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헬렌 켈러 여사가 남겼던 실제 원문은 지금 보이는 사이트에 있는데요. 네, 여기서 이 부분이 이제 편지에 들어가 있던 엠파이어 빌딩을 설명하는 글이고요. 어, 여러분은 편하게 음, 구글 번역기 등등을 이용해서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위인들이 남긴 뭐 명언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묘사하는 장면을 찾아서 영상에 넣으면 그거에 맞는 이미지나 영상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헬렌 켈러 여사가 남긴 말을 넣어 볼 텐데요. 이백사십 글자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일부 내용들은 조금 잘렸습니다. 이걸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그러면 하늘을 뚫고 있는 어, 우뚝 솟은 첨탑이 나올 것이고 철근들도 들어가 있고 어떤 밝은 어, 빛이 나오는 그런 건물에 대한 영상들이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드실 때 어, 여러분들이 읽은 책 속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찾아내는 것도 상당히 재밌는 프로젝트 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했더니 어, 생각보다 나무를 닮은 탑이 나왔네요. 여러분, 재밌는 것이 제가 이거를 여러 번 만들었는데 만들 때마다 다른 영상이 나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음, 제가 말씀드렸듯이 머신러닝은 여러분 규칙 기반이 아니라 확률 기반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 주사위를 던졌을 때 주사위 숫자가 항상 똑같이 나오진 않죠. 어, 그런 것도 이제 확률 개념인데 생성할 때 주어지는 데이터 값을 이제 랜덤하게 바꾸는 과정에서 일관적이지 않은 영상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할 때마다 약간씩 영상이나 이미지가 바뀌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한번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배경의 색상들이나 느낌들이 어, 바뀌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성해낸 그런 이미지, 음, 영상들을 이렇게 만들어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이렇게 만든 영상들은 어떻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공유하실 수가 있거든요. 쉐어, 공유하기를 누르시고 이 publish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 이 카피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게 복사되었죠, 여러분. 어, 이것을 어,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로 전송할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만든 어떤 홈페이지 이런 데다 링크에도 달아놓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네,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들이거든요. 어, 이런 것, 이런 자료 모음, 여러분들이 어, 지난 시간에 기록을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린 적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든 이미지를 이렇게 아까 카피 링크한 거를 이런 식으로 붙여넣기 하면 어, 여러분의 작품들이 하나씩 늘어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자기가 기록하고 공유도 할 수가 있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보셨죠? 그러면 다시 여러분 돌아가서 이번에는 돌아가기 버튼을 눌러서 이번에는 이미지를 비디오로 바꾸는 방법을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age to video에 들어가 주시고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미지를 집어넣으면 그 이미지가 이제 고정되어 있는 정적인 게 아니라 움직이는 동적인 걸로 바뀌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 이미지를 넣기가 부담스럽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빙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에 접속을 해주세요. 네. 회원가입을 아마 지난 시간에 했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여기까지 접속이 되실 겁니다. 혹시나 어, 이번 차시부터 먼저 들으신 친구들은 어, 이 엠에스 회원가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 들어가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어, 이미지를 한번 그려볼게요. 기왕이면 어, 지난번에 배운 것들을 응용해서 샤갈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화가 이름을 쓰시고 그 다음에 피아노, 그리고 테이블, 그리고 바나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포케이라는 옵션도 주고요. 고화질이라는 이런 옵션도 한번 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랬더니 어, 이런 스타일이 나왔는데 저는 약간 어, 이 사진이 좀 마음에 드네요. 이것을 다운로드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다운로드 하시면 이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이 폴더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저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런웨이에 들어가셔서요. 지금 만든 이 그림 파일을 여기다 drag and drop 해주시면 됩니다. 마우스 끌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제가 방금 위치를 잘못 놔서 다시 한번 놨어요. 네, 이렇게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Generate를 누르시면 변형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시간이 조금 더 길면 훨씬 더 이제 재밌는 영상이 만들어질 텐데요. 시간이 좀 짧아서 조금 아쉽죠. 어쩔 수가 없는 게 여러분 그 이걸 만드는 회사들도 영상을 바꾸는 일은 어마어마한 컴퓨터 자원이 들어갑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계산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회사에서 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 영상을 만드는 것을 보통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유료 모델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료 모델은 거의 없는 편인데 다행히 런웨이는 짧은 시간이나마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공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재생을 해볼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피아노 위에 있는 <laughs> 바나나가 좀 변형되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어, 여러분이 하-, 갖고 있는 어떤 창의적 아이디어를 영상으로 바꿔보는 활동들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런웨이에 대한 실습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이 영상 외에도 에이아이 더빙을 이용해서 새로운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을 영상으로 남겨줘 에이아이로 영상 편집하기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은 영상 데이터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미지 데이터에 프레임이 더해진 개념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나 영상을 이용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더해진 비디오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